자, 원앙전 한수 해보죠. <clears throat> 자, 조를 안 여시네. 자, 제가 열고 가죠. 자, 양차길 열고 양기상을 주겠다. 양기상 주려고 지금 <laughs> 양기상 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자, 엉코려볼까, 나도? 상이 이렇게 나올 수 있죠? 자, 이렇게 나오면은 차가 나가서 자, 마달라. 이렇게 가도 상이 나온다는 얘기네요. 자, 좋아요. 자, 사달라. 자, 마달라. 자, 지금은 차가 이렇게 오면은 포가 죽으니까요. 살려야겠죠. 살려보자. 자, 이렇게 열면은 상이 나갈 거고. 이거 뭐야? 자, 잡으면. 자, 마달라. 자, 마가 나오면은 상길이죠. 자, 상이 차를 보고 있다. 그런 얘기인데. 자, 가보자. 자, 여기 끼워버려야지. 자, 차 달라. 자, 차 주고요. 차 달라. 자, 마달라. <clears throat> 잡고 잡았을 때 잡으면은 마가 걸리니까 그건 안 되는 수죠. 그거는 안 되는 수고.
자, 마가 걸려있죠. 자, 마 잡고. <clears throat> 잡고. 자, 졸달라. 자, 마달라. 차가 말을 잡죠. 포가 이렇게 넘어올 수 있네요. 자, 포가 말을 잡아버리죠, 이거 그냥. 차가 이 자리 붙을 수 없잖아요. 자, 잡고. 잡고. 자, 대차할까요, 대차. 깔끔하게. 아, 상이 죽는구나. 상이 죽네, 상이 죽어. 자, 차가 상을 잡으면은 마장관의 외통수기 때문에 잡을 수는 없죠. 자, 외통수. 좋아주고요. 자, 후수원앙마장기는 기마장기로 상대하는 게 가장 괜찮아요. 자, 마진출하고. 자, 농포전은 좋은 수가 아닌 것 같아요. 자, 양착기를 열어서 차진출하고. 요렇게 열었어요. 이 병 어떻게 해요, 병. 이 병 어떻게 해요? 아, 이러면은 손해잖아, 손해. 잡고.
잡고 장군 부르고. 자, 사로 받아야죠. 궁 내리면은 끼워요. 아, 궁을 내리고. 자, 장군이 어떻게 받으려고? 장군이 아픈데. 자, 장군 부르고. 자, 살을 올려야죠. 살을 올리면은 차가 잡았을 때 장군을 부른다. 궁 내리면. 아, 대차해야 되나? 살을 잡으면은 장군을 부르고 궁 내렸을 때 마가 들어가면서 포달라고 할 수 있네요. 들어오면. 자, 좋아요. 잡죠? 잡고. 자, 궁 내리고. 자, 포가 죽으니까 포는 살려야겠죠? 가보죠. 차가 여기는 왜 올라섰지? 자, 가보죠. 자, 포가 넘어가서 마달라고 하겠다 그런 얘기예요. 그런 얘기고. 잡고. 자, 마달라.
자, 마가 움직이면은 장군을 부르고 병을 잡아버리니까 이렇게 당겨야죠. 자, 이러면은 장군 부르고 여기 있는 병까지 다 잡아버리면 거의 기울었다고 봐야죠. 포달라. 자, 졸달라. 자, 마가 나오면은 그냥 차가 두 칸 들어서면 되죠. 마달라고 하고 돌 잡고 병 잡고. 자, 포달라. 자, 기마장기 한수 해보죠. 자, 마진출하고. 자, 차가 나가서 다음 수는 이 상이 나가는 수가 괜찮은 수죠. 자, 이거는 양득 주고요. 자, 장군을 부르고 끼우겠다 뭐 그런 얘기인데, 자, 장군 부르고, 자, 마달라. 자, 살려야죠. 일단은 잡고, 자, 졸달라. 자, 상이 이탈하면은 살을 잡아버리기 때문에, 자, 상은 이탈할 수 없어요. 자, 여기는 병은 살리면은 포가 상을 잡아버리죠. 멍군하면 포가 넘어오나?
자, 좋아요. 가보죠. 자, 주자, 주자. 두고 두자. 자, 포달라. <clears throat> 잡고. 자, 멍군. 자, 다음 수는 <clears throat> 자, 이거는 뭐냐면은 이렇게 한 칸 빠지면은 열어서 다음 수 장군의 뭐 외통수를 하겠다, 뭐 그런 얘기 같아요. 그런 얘기 같은데, 자, 뒤로 빠져서 말을 하나 주죠, 그냥. 자, 말 하나 주고 가죠. 자, 차 달라. 차 주는 거를 못 본 거죠, 이거는. 차가 걸려 있는 건데. 자, 마도 걸려 있죠, 지금. 마도 걸려 있고, 차도 주고. 자, 기마장기네요. 자, 기마 쪽, 기마가 먼저 나오면은 병을 열 수는 없어요. 지금은 열 수 있죠. 돌 안 열었기 때문에. 면포하고. 자, 차가 들어서면 그냥 기포하면 돼요. 돌 열 수 없죠, 어차피. 방도 나올 수 없고. 이렇게 포가 넘어가서 농포질을 할 거면은 차라리 처음부터 조를 여는 게 포 입장에서는 더 좋은 수잖아요. 포가 괜히 넘어갔다가 다시 와야 되니까 헛수죠, 헛수. 처음부터 조를 열었으면은 이런 헛수를 안 둬도 되는 건데. 자, 뭐 차가 나오는 수는 무서운 수가 아니고요. 신경 쓸 필요 없죠. 자, 밀고. 자, 차가 올라서서 두 칸 빠진다는 얘기예요. 자, 빠져보죠. 잡고. 자, 이 자리 오면 이렇게 오면은 이렇게 가서 차 달라고 하고, 차 달라고 했을 때 도망가면은 막아주죠.
자, 차달라. 자, 상이 차를 걸었다. 마멱을 막아놨다. 뭐 그런 얘기인데, 포 때문에 말을 잡을 수 없죠. 자, 차달라. 잡고, 자, 멍군. 자, 살을 넣고, 포가 왜 넘어왔을까요, 여기는? 모르겠는데. 자, 포 달라. 자, 지금은 포가 넘어가서 말을 잡겠다는 얘기예요. <clears throat> 자, 포가 넘어가서 말을 잡으면 잡을 수가 없다는 얘기인데, 자, 상달라. 자, 줘요, 줘요. 자, 이건 주지, 이 정도는. 도망 못 가게 하고. 자, 이걸 지금 차 달라고 하면, <clears throat> 잠깐만. 차 달라고 하면 어떻게 하죠? 차가 잡아버리나? 자, 모른 척하고 찾기를 열면은 차가 병을 잡을 수 있죠. 차가 병을 잡았을 때 장군 부리면 상이 있으니까 안 잡으시네. 자, 상으로 잡든 뭐 포로 잡든 잡기를 제가 기다리고 있었는데, 자, 잡으면은 차장군의 차가 죽죠. 상이 차를 지키고 있었는데 상 이탈하는 바람에 차가 죽어요.
<clears throat> 자, 차달라. 차달라. 자, 포를 잡아야죠. 이 차는 그냥 죽은 거예요, 처음부터. 상이, 야, 상이도 이상한 자리 갔네요. 상이 왜 저 자리에 갔을까? 자, 여기는 차가 움직이면은 상한테 마가 노출이 돼서, 자, 살려놓고요. 자, 장군 부르고. 자, 양사를 다 잡아버리겠다. 뭐 그런 얘기예요. 양사 잡고 포까지. 자, 양기마장기네요. 가보죠. 자, 졸 달라고 하고. 자, 찾기를 포가 없는 쪽, 여기를 먼저 여는 거예요. 여기를. 포 없는 쪽. 자, 중앙병을 열면 상이 나갔을 때 졸이 죽으니까 살려야죠. 마진출하고. 자, 들어서면은 병을 밀어버리려고 했는데, 자, 상이 나가면은 장군을 부르고 마가 나와서 이 병 달라고 한 다음에 이 조를 미는 수가 있거든요. 자, 그냥 상병 누르라고 하죠. 누르라고 하고. 자, 멍군 마가 나오겠죠. 병 달라고 하면서 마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아니에요. 사놓고 상이 이렇게 와서 사달라고 하면 상사대는 할게요. 그냥 상사대 하려고 하는 거고요. 자, 붙이겠죠. 자, 이제는 올 수 없어요. 네, 차달라. 자, 조를 붙이면은 합병. 자, 밀고. 이 자리요? 포가 이렇게 넘어가서 뭐 차 달라고 하면 차가 들어설 수가 없다. 그런 얘기 같은데.
자, 가보죠. 자, 대차하고 난 다음에 병 당겨서 상 쫓아내고 상이 죽어요. 지금 이렇게 와서 대차하고 난 다음에 병 당기면 상이 죽죠. 자, 대차. 잡고 자, 상 죽어요. 자, 포가 넘어온다. 이렇게 궁중만 해가지고 상을 살릴 수 있죠. 그냥 잡아도 되고. 잡고. 자, 들어오면은 자, 마도 죽었어요, 이제는. 자, 살릴게요. 하나도 빠짐없이 다 살릴게요, 그냥. 자, 그죠? 살릴 수 있죠, 상대도. 자, 도망 못 가게 일단 한번. 자, 눌러놓자. 도망 못 가게. 자, 빠지면 잡고. <clears throat> 잡고. 자, 이제는 차가 빠져서 몇 번 움직이면은 여기 장군의 외통수가 나올 것 같아요. 잡고.
자, 외통수. 자, 여기 외통수. 야, 기권할 마음이 전혀 없다. 그런 이야기인가? 자, 장군. 자, 가보자, 일단. <clears throat> 마가, 차가 지금 말을 걸었네? 아, 마가 차를 걸었네요. 자, 외통수. <clears throat> 자, 왜 줘요? 잡고. 자, 차는 이제 움직일 수가 없어요, 이거는. 왕이 들어오면은 마가 나가서 또 돌 잡아버리죠. 자, 마대. 자, 마달라. 자, 마가 나올 자리가 딱 여기 한 군데 있네요. 잡고.